네, 오늘은 원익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원익홀딩스 지금 최근에 엄청난 급등세 보여주면서 지금 이번에도 급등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좀 더 추가 체크하면서 흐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익홀딩스 이번에 좀 이제 최근까지 계속 이슈가 있는 게 아무래도 로봇손 뭐 이런 것들 관련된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토대로 움직임을 만들어 왔어요. 최근까지 올라왔던 거는 아무래도 어차피 로봇 쪽 관련해 가지고는 뭐 최근에 AI 쪽이랑 같이 더불어 가지고 어쨌든 시대의 발전 방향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야 되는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계속 부각을 받으면서 여태까지는 최근에 강하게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거기다가 더해서 뭐 엔비디아잖아요. 엔비디아의 연구용 로봇손 뭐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 똑같은 이슈여도 거기에 누구나 알만한 이런 우량한 대기업이 껴있으면 훨씬 더 이슈가 증폭이 되면서 크게 간단 말이에요. 기대감 자체가. 그래서 그걸 가지고 강하게 끌어올렸고, 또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로봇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로봇 관련된 테마들이 강세를 보여주다 보니까 이번에 또 최근 급등은 이걸 가지고 좀 강하게 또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결국에는 이 이상까지 넘어갈 수 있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었어요. 이건 지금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이제 가장 중요한 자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 지점에서 이제 넘어가면 장기 파동으로 넘어가는 거고, 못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또 한참을 좀 뒤로 돌렸다가 가야 되는 경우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시험대에 올려놓은 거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상승 흐름의 힘은 굉장히 강력한 상황이에요. 이 흐름이, 이 추세가 꺾이지도 않았고 이걸 그대로 토대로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매수 탄력 자체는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돌파를 치면서 넘어갈 수 있다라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는 이걸 밑에서 만들어 놓은 파동이 괜히 만들어 놓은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파동값만큼 모아놓은 파동을 넘겼을 때 볼 수 있는 다음 자리가 대략 한 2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가 열릴 수 있어요. 그래서 돌파각이 만들어지면 그때서부터는 이 정도 파동값 그대로 이어지게 되면서 굉장히 장기값으로 볼 수 있는 2만 원 정도 지점까지 지금으로부터 한 3배 정도 열릴 수 있는 지점이 열릴 수 있어서 여기 지점을 이제 돌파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돌파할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 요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까지는 우선은 지금 최근에 저 아까 말했던 로봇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해가지고 계속 쭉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 왔어요. 그리고 말했다시피 시대의 발전 방향이잖아요. 어쨌든 모멘텀이 안 끊기고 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결국 로봇 테마는 가긴 갈 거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여기서는 최근에 이제 이 로봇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어쨌든 끌어올린 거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충격 파동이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슈 자체가 성장성이 있다.
이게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다라는 이 이슈는 여기에 기인을 하고, 이거는 조금 더 이슈의 파급력 가지고 올렸다라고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전반적인 성장력을 바탕으로 했었을 때 원익홀딩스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올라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전 충분히 기대를 충분하리만큼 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지금 당장 더 갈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라고 했었을 때 지금 이번에 이 상승은 순간적인 이런 파격적인 이슈를 가지고 끌어올린 파동이라서 요것만 가지고는 조금 어려울 가능성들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잔뜩이나 올라오면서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터졌거든요. 힘을 많이 쓰면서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턴 정도는 저는 이게 만약에 이번 이슈가 아니라 이 여태까지 있었던 이런 이슈들을 가지고 꾸준히 끌어올린 거라고 하면은 갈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다라고는 보지만, 지금 이번 이렇게 순간적인 급진 파동 같은 경우에는 급진적인 이슈를 가지고 끌어올린 거다 보니까 분명히 눌렀다 갈 가능성들도 어느 정도는 배제를 시켜놓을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요. 그게 결국 가긴 가더라도 이번에 당장 넘어가느냐는 조금 미지수가 붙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래도 넘어갈 가능성은 없나요? 여러분들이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당연히 있긴 하죠. 뭐 100%는 없으니까. 근데 가장 높은 확률로 여기에 바로 넘어간다면 지금 힘 많이 쓰면서 왔다 그랬잖아요. 이 거래량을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거래량을 그냥 강제로 힘으로 밀어버리면서 가는 경향이 나오면 충분히 바로 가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이 정도 힘을 보통 뽑아내는 경우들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는 이거보다는 어차피 힘 많이 썼으니까 중요 자리도 왔겠다. 눌림목 자리 한번 좀 거치면서 어느 정도 다시 체력 보충을 해주고 그 기간 동안 로봇 테마가 다시 한번 부각받으면서 어차피 시대의 발전 방향이기 때문에 이슈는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그 이슈를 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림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두 가지 다 지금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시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좋냐. 우선 보유하신 분들 지금 요 자리는 누가 봐도 중요 자리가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최소한 부분 익절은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부분적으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앞으로 못 갈까 봐 이런 게 아닙니다. 당장 여기서 만약에 바로 가는 걸 선택을 안 하고 눌림부터 거치게 되면 시간이 또 길어지고 순간적으로 수익분이 쪼그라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저는 지금 자리 부분 익절 정도 해놓는 걸 조금 더 권장드리고요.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얘가 어떻게든 그래도 빨리 갈 놈이다라 그러면 최근에 잡아놓은 저점 자리는 안 깨려고 할 거예요. 어쨌든 올라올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타고 가고 있죠. 저점 고점을 높이는 게 상승 파동이고 저점이 안 뚫리면 계속 파동을 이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한 턴 밀리더라도 부분 익절 해놓고 나머지 물량은 여기 5,000원 정도 자리는 절대 뚫리면 안 됩니다. 안 뚫리는 선에선 계속 홀딩 해보셔도 돼요. 그러다가 이제 추가로 보내는 움직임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저기 위에 2만원까지 가는 그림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요렇게 보시고, 만약에 여기 5,000원대 자리가 꺾인다. 그럼 이번 턴에서 가긴 좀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시 밑에까지 좀 내려왔다가 다음 턴에서 이렇게 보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게 몇 년씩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커트라인은 반드시 잡아놓고 보시는 게 좀 더 좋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